네, 안녕하세요. 예, 전망좋은집 노영차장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, 안양시 박달동에 위치해 있습니다. 어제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런지 지금 뭐 잉어, 붕어, 뭐 청둥오리가 뭐 다 있어요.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산도 지금 이렇게 석수공원이랑 산도 또 있고요. 재래시장도 가깝고 역도 관악역과 안양역이 가운데점에 있어서 도보로 각각 10분씩 하면 가능한 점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현장은 총 한 개 동 5층 건물에 8세대 현장이고요. 그 중에 지금 2층하고 3층 3룸 각각 2개, 1개씩 남아 있습니다. 그 중에 저는 3층 촬영할 거고요. 분양가는 3억대부터 시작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내부 소개 빨리 이어서 해볼게요. 네, 전실 현관입니다. 들어오시면서 오른쪽에 보시면 신발장에 좀 세 칸이 들어가 있고요. 가운데는 거울이 있어서 나갔을 때 용모는 좀 편리할 것 같습니다. 아래쪽은 띄움시공 돼 있어서 자주 쓰는 신발은 아래쪽에 두시면 될 것 같고요. 벽면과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왼쪽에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나갔을 때 전동 소등 편리할 것 같고, 뒤로 보시면 중문인데요. 네이비 곤 색깔로 좀 잘 되어 있어요. 프레임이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잘 되어 있습니다. 내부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. 네, 거실입니다. 지금 거실 들어오자마자 지금 매우 밝은데요. 지금 오후가 안 됐는데도 좀 오전부터 지금 오후까지 밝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에 가장 현장 큰 장점은 아까 영상 소개했다시피 안양천이 바로 앞에 있다 보니까 그게 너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거실 사이즈는 3700 나옵니다. 그래서 이사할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쪽에 두시든 이쪽에 두시든 뭐 소파나 아트 월 자리에 각각 선택이 가능한데, 제가 생각하기로는 추천하는 거는 이쪽에다 TV art wall 하시고 이쪽에 소파 자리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TV art wall 자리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. TV art wall은 똑같이 현관과 같이 폴리싱 타일로 해서 고급스럽게 좀 잘 되어 있고요. 바닥은 강화마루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소파 아트 월 자리인데요. 템파보드 스타일로 해서 회색 톤으로 해서 약간 고급스럽고 깔끔하게 좀 잘 해놨습니다. 그리고 천장에는 LG 휘센 기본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럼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 주방은 기역자 아일랜드 구조형으로 잘 되어 있고요. 아일랜드 식탁을 이렇게 단차로 뒀기 때문에 의자만 두시면 4인용까지 식탁이 가능한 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고급스럽게 지금 펜던트 또한 좀 조명이 좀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. 상부장, 아래 하부장 넉넉하게 수납 공간 잘 되어 있습니다. 냉장고도 한 대 비치되어 있고요. 김치냉장고 한 대 더 있으시거나 다른 양문 냉장고 한 대 더 있으시면 지금 양문형 이쪽 뒤에 다용도실 하나 있으니까 거기다 두시면 될 것 같아요. 바로 보여드릴게요. 네, 주방 옆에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다 보니까 주부님들이 아무래도 이제 냉장고 한 대 더 배치를 하시던가 아니면 이제 세탁기 건조기 두는 충분하게 워시타워 공간할 수 있는 공간까지 있으니까 너무 이제 이동 거리가 짧으니까 매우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 그럼 안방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
네, 첫 번째 방 안방이고요. 네, 안방 사이즈는 3300 나옵니다. 가구 배치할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침대를 뭐 이쪽에 두셔도 될 것 같고 반대쪽에 두셔도 되는데, 만약에 붙박이장을 설치한다 하시면 이쪽에 붙박이장 설치하시고 반대편에 침대 두시는 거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해는 똑같이 거실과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어서 좀 더 해가 좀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안방에도 똑같이 기본 옵션, 시스템 에어컨 기본 들어가 있으니까 거실과 안방에 에어컨이 있어서 딱히 뭐 에어컨이 필요 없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. 부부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부부 욕실입니다. 부부 욕실은 밝은 톤으로 잘 되어 있고요. 포세린 타일로 해서 뭐 미끄럼 방지부터 해서 뭐 벽면 같은 경우도 쓱쓱 닦으면 잘 지워진다는 타일입니다. 화장실 창문까지 있어서 개방이라든지 뭐 환풍 습기 걱정하시는 분들 좋으실 것 같고요. 깔끔하게 샤워기도 있으니까 바쁘실 때 샤워도 가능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. 네, 두 번째 중간 방이고요. 네, 사이즈는 2700 나옵니다. 성인 자녀가 써도 괜찮은 공간으로 보이고요. 어린 자녀가 써도 괜찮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방 사이즈는 두 번째 방, 세 번째 방 각각 아담한 사이즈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. 네, 세 번째 방입니다. 여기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뭐 여성 자녀분이 있는 방한테 추천해드리고요. 사이즈는 똑같이 중간 방이랑 똑같아요. 2700입니다. 그래서 이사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메인 거실 욕실입니다. 안방 욕실과 같이 똑같은 타일로 해놨고요. 조금 더 이제 큰 사이즈라 보시면 될 것 같고, 해바라기 샤워기부터 수전까지 잘 돼 있고요. 뭐 수건장, 젠달, 선반까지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. 미끄럼 방지까지 돼 있으니까요. 그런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이상으로 안양시 박달동에 있는 현장을 소개를 마무리했고요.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면 3억대 3룸이고요. 잔여세대가 2층, 3층 이렇게 두 개 남아 있습니다. 가장 큰 장점은 안양천에 도보로 10초가 있으니까 그런 점 장점이고요. 뭐 관악역과 안양역을 둘 다 이용이 가능한 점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입주금도 저렴하게 입주가 가능하니까 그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한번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